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트럭 판매왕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메가트럭이 단종되고 신형 모델인 파비스입니다.
깔끔하네요. 딱 봐도 듬직하다.
예, 디자인 멋있죠? 예, 듬직해요.
아,
실내 공간이 진짜 넓어졌고요.
예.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차간, 그리고 핸들 앞쪽에는 졸음운전 방지 센서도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2023년식입니다.
아, 연식 좋네.
예, 주행거리는 10,000km밖에 타지 않았다.
와, 진짜 그건 더 좋네.
예, 더 마음에 듭니다.
아, 완벽해.
예, 전차주분께서 뭐 장비나 이런 걸 실었던 분이 아니라 발전기 있죠.
네. 아, 네.
발전기를 실어 놓고 운행만 하시다가 경제가 요즘 힘들다 보니까 판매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쵸.
전면부 한번 보시면은 돌빵 튄 것도 없고요, 까진 것도 없고, 여기 부분 살짝 중고티 납니다.
네. 아, 요 정도는 애교로 봐주시겠지.
맞습니다. 네, 측면부도 기스나 그런 거 하나 없고요.
아, 깨끗하다.
네, 앞타이어, 네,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아, 타이어 뭐, 10,000km 탄 타이어 뭐. 야, 아주 그냥 넉넉합니다.
그리고 드럼 형식이 아니라 디스크 타입입니다.
아, 브레이크가?
네, 그래서 뭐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아, 여기, 그렇지. 아. 네.
제동력도 좀 더 좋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프리미엄이다 보니까 마력수는 280마력입니다.
네.
그래도 아주 기가 막힌 출력을 갖고 있으니까요.
아.
장비를 싣더라도 문제없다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럼 프리미엄과 프레스티지의 차이가 뭐예요? 그 차이.
옵션이랑 마력 차이밖에 거의 없다 보니까 현장에서 쓰시는 데는 그렇게 차이도 없고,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 못 드렸지만 축간거리는 중축입니다. 적재함 길이는 5m 30인데요.
네.
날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진짜 깔끔합니다.
아, 깨끗합니다.
예, 전차주분께서 진짜 발전기 하나 세워놓고 날개 열었다 닫았다 한 적이 거의 없대요.
네. 확실하다.
올려놓고 그냥 그대로 쓰셨습니다. 예, 그리고 알루미늄 가드도 반듯하고요.
확실하다, 확실해.
파비스 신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차단기가 장착돼서 나와요.
아, 요런 식으로.
아, 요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좋다.
뒷타이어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깨끗하다, 깨끗해.
예, 신차 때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와.
조금의 녹은 올라왔습니다. 보시면 후면 쪽도 반듯한 상태입니다. 뒷범퍼도 반듯하고요. 지금 적재함 바닥은 보강이 되어 있거든요. 방명단도 칠해져 놨습니다. 그리고 최대 적재량은 5500으로 나와 있지만 구변이 받아져 있기 때문에 검사도 편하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반대쪽 또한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날개도 진짜 뭐 반듯합니다.
그리고 자동 틸팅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좋아.
네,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 적재함 길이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5m 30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넓이를 간혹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넓이는 2300 나옵니다.
네.
02나 03 뭐 여러 장비를 싣고 여유있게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네.
예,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10,000km밖에 타지 않았다 보니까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네. 아.
간이베드도 원래 이게 비닐이 씌워져 있었는데 세차하면서 뗐어요.
네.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있을 건 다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4채널 카메라인데 이렇게 하면은 움직입니다.
오, 오.
따라서. 네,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요.
네.
하이패스 단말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웬만한 옵션들은 들어가 있어서 현장에서는 부담없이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경고등 뜨는 거 하나도 없고요. 10,000km 실주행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완벽한 것 같아요, 차가.
아유, 뭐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정비나 수리나 이런 거 할 것도 없고요. 메가트럭보다 확실히 실내 공간이 넓고 사용하기도 좋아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지금 장비 운반용으로 또 제격인 자동 사다리 있고요. 파비스 덤프랑 중축, 초장축 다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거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드랍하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